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이 말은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에 나오는 아주 중요한 문장입니다. 쉽게 말해서 대한민국은 국민이 주인인 나라라는 뜻이에요. 먼저, 민주라는 말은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의미입니다. 나라의 중요한 결정은 국민이 직접 하거나 국민이 뽑은 대표들이 대신해서 하죠. 예를 들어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을 국민이 직접 뽑는 것처럼요. 그리고 공화국은 왕이나 한 사람이 나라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함께 나라를 운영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통령도 임기가 있고 국민이 원하지 않으면 다시 뽑지 않을 수도 있죠. 즉, 권력이 한 사람에게 오래 머무르지 않게 하는 거예요. 또한 대한민국은 법에 따라 나라가 운영되고 모든 국민이 법 앞에 평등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법을 어기면 처벌을 받고 국민 모두가 자유와 권리를 누릴 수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 책임도 함께 져야 해요. 예를 들어 세금을 내거나 법을 지키는 것처럼요. 정리하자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는 말은 국민 모두가 나라의 주인이고 자유와 권리를 누리면서도 책임을 함께 지는 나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나라의 주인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